우리가 사랑을 진짜 잘 모르잖아.
음.
뭔가 이거를 꿈에, 우리의 꿈에 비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꿈도 우리를 너무 행복하게 해주고 너무 우리한테 필요한 거지만 솔직히 힘들게 할 때도 많잖아요.
사 년 동안 연습하는데 거의 반이 힘들었던 순간들이었어.
반? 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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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냥 반 이상 더. <laughs>
저희가 같이 오래 연습한 멤버들인데
옛날 추억도 다시 떠올리면서 연습생 때 어땠는지 얘기하면서 아, 우리 이만큼까지 왔구나 싶었어요.
연습생 때 생각하면 웃기다.
근데 우리 진짜 재밌는 일도 되게 많았잖아.
진짜 재밌는 일도 많았고 무서운 일도 많았고 웃긴 것도 많았고
싸우기도 많이 했고.
정세비랑 진짜 많이 싸웠어.
너가 자꾸 그렇게 하잖아 이러면 세비가 아니 언니는 언니는 자꾸 이렇게 했잖아.
빨리 미안해 해. 미안해. 미안해. 정 언니 미안해. 하고 문광 닫고.
진짜 미안해 한 거야? 맞아. 맞아.
미운 정, 고운 정 다 들었지. 근데 아일랜드 와서 느낀 건 서로가 없었으면 못했을 것 같아요.
음, 진짜.
그러니까 함께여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고마워요, 다들.
아일랜드를 처음 올 때는 이렇게 같이 연습한 친구들과 무대를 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행복하고 설레는 마음이 컸었는데
누군가는 떨어져야 된다는 게 많이 슬프고 속상하고 많이 아쉽지만
마지막 final 무대인 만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완벽하게 다 같이 만들어서
각자가 자기 매력을 잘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뭔가 우리가 이렇게 이, 삼 년 동안 같이 함께 해온 시간이 있으니까 이 final 마지막 무대 때 같이 꿈꿔나가는 우리의 이야기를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